자, 259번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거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직접 계산하는 거 아니고 뭔가 식을 관찰해 가지고 내가 곱셈 공식 혹은 인수분해 공식을 내가 사용하는 거겠죠. 자, 지금 보면 여기서 제곱의 차가 계속 보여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합차 공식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가 나오거든요. 자, 지금 보면 자, 여기에서 합차 공식을 사용하면 15 마이너스 13, 그 다음에 15 플러스 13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, 여기, 여기, 여기서 모두 합차 공식을 사용하면 11 빼기 9에 11 플러스 9, 그 다음 뒤에 거는 7 빼기 5에 그 다음에 7 플러스 5, 자, 뒤에 거는 3 빼기 1에 3 플러스 1, 이런 식으로 내가 다 바꿀 수 있게 되는 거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고 나서 여기서 좀 관찰해 보면, 자, 여기서 지금 요 놈도 2가 되고 요 놈도 2가 되고 요 놈도 2가 되고 숫자가 이렇게 설계가 돼 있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얘가 이거 더하면 28, 요거 더하면 얘가 20, 그럼 요거 더하면 12, 요거 더하면 4가 되니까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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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에서 2로 모두 묶어주게 되면 28 더하기 20 더하기 12 더하기 4 이렇게 내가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요거 다 더해줘요. 요 정도는 계산을 우리가 해보자. 자, 그러면 요렇게 더했을 때 얘가 40이 되고요. 요렇게 더했을 때 24니까 얘는 2 곱하기 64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게 되고, 2 곱하기 64 계산하면 얼마야? 우리가 128이 된다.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.